하나님의 꿈을 세상에 펼치는 크리스천의 소리, KALAM 뉴스입니다.
하나님의 꿈, KALAM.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요일 KALAM News 박진희입니다. KALAM 뉴스는 매일 새롭고 유익한 뉴스로 여러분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기독교 운동선수협회의 최고 현장 책임자 댄 브리튼은 우리는 항상 복음을 전할 길을 찾고 복음을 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사업을 전도의 수단으로 활용했던 아버지의 예를 들면서 다양한 방법으로 끊임없이 도전하고 경고하고 메시지를 선포하라고 권고합니다. 할렐루야 2022 뉴욕 복음화 대회가 뉴욕지구 한인교회 협의회 주최로 뉴욕 프라미스 교회에서 개막했습니다. 이번 대회의 주제는 북한 선교와 팬데믹 후 하나님의 항해법으로 토론토 큰빛교회 원로 임현수 목사와 LA 주안의 교회 담임 최영 목사가 강사로 나섰습니다. 대학 순위로 유명한 US 뉴스는 지난 30년 이상 전국 종합병원 순위를 선정해서 공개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26일 공개된 종합병원 순위에서는 미네소타주 로체스터에 소재한 메이오 클리닉이 1위를, 캘리포니아 소재 시더스 사이나이 병원이 2위를 차지했습니다. 미국 경제가 2년 만에 기술적 경기 침체 상태에 빠졌습니다. 아직 공식적인 경기 침체는 아니고 실질적으로도 침체로 보기 어렵다는 견해가 우세하지만 시장의 공포는 커질 전망입니다. 오레곤주 경계 지역 북캘리포니아주에서 발생한 산불이 빠르게 확산하며 계속 통제 불능 상태로 수만 에이커를 전소시키고 커뮤니티에는 대피령이 발령됐습니다. 연방산림국에 따르면 이 산불로 31일 아침까지 51,468에이커가 전소됐고 진화율은 0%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기독교 운동선수협회의 최고 현장 책임자 댄 브리튼은 미 크리스천 포스트에 기고한 칼럼에서 우리는 항상 복음을 전할 길을 찾고 복음을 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칼럼에서 사업을 전도의 수단으로 활용했던 아버지의 예를 들면서 다양한 방법으로 끊임없이 도전하고 경고하고 메시지를 선포하라고 권고합니다. 기독교 운동선수협회는 1954년부터 코치와 운동선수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노력해왔고 지난해에만 17,000여 명 가까운 코치와 선수들이 복음에 반응하는 성과를 올렸다고 그는 말합니다. 그것은 캠프, 피정, 수많은 행사와 봉사활동 등을 통해 이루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2019년 기독교 운동선수협회는 복음을 전하고 교육하는 방법으로 사영리를 도입했다고 합니다. 사영리를 기반으로 수많은 복음을 전하는 길을 통해 68년 동안 복음을 전하는 길을 걸어왔던 기독교 운동선수협회가 전 세계적으로 더 많은 열매를 맺고 있다고도 전했습니다. 그는 강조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전념합시다. 항상 복음을 전할 길을 찾고 그 길을 통해 복음을 선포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2022 뉴욕 복음화 대회가 뉴욕지구 한인교회 협의회 주최로 28일 오후 7시 30분 뉴욕 프라미스 교회에서 개막했습니다. 북한 선교와 팬데믹 후 하나님의 항해법이라는 주제로 4일간 진행되는 이번 대회는 토론토 큰빛교회 원로 임현수 목사와 LA 주안의 교회 담임 최영 목사가 강사로 나섰습니다. 북한 선교를 주제로 할렐루야 대회를 진행한 것은 이번이 처음으로 뉴욕 교협은 앞으로 임현수 목사가 북한 감옥에서 풀려난 이후 펼치고 있는 탈북 신학자 및 목회자 육성 사역에 적극적으로 협력해 나갈 예정입니다. 임현수 목사는 인사말을 통해 이번 할렐루야 대회는 남북민족 복음화 운동을 앞에 두고 복음통일을 준비하고 선포하는 거룩한 성회가 되길 기도한다면서 800만 디아스포라가 느헤미야처럼 또 에스더처럼 일어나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고 위기의 조국을 구원하는 거룩한 운동으로 번져가는 강력한 불을 일으키는 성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또 세계의 수도 뉴욕 한복판에서 불붙은 성령의 불이 한국으로 건너가 38선이라는 영의 장벽을 무너뜨리고 복음통일 한국 시대를 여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대학 순위로 유명한 US 뉴스는 지난 30년 이상 전국 종합병원 순위를 선정해서 공개하고 있습니다. 병마로 고통받는 환자 입장에서는 어떤 의사와 병원이 자신을 구해줄 수 있는지 알려주는 귀중한 정보입니다. 지난달 26일 공개된 자료에서 US 뉴스는 4천여 개의 대형 종합병원의 의료기술, 환자 만족도, 안정성, 직원 서비스, 시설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 근거로 삼아 전국의 종합병원 순위를 발표했습니다. 선정 기준은 15개 전문 분야와 20가지 특정 시술에 대한 점수를 합산해서 비교적 객관적인 시각으로 종합적인 순위를 결정했습니다. 선정 결과 미네소타주 로체스터에 소재한 메이오 클리닉이 1위를 차지했습니다. 탑20에 오른 캘리포니아주 소재 병원은 2위를 차지한 시더스 사이나이 병원을 비롯해 공동 5위를 차지한 UCLA 병원, 10위 스탠포드 병원, 12위 UC 샌프란시스코 병원 등 4곳이 선정됐습니다. 이외 뉴욕 지역은 NYU 랭곤 병원을 비롯해 3곳, 시카고 지역은 노스웨스턴 메모리얼 병원을 비롯해 2곳이 선정됐습니다. 미국 경제가 2년 만에 기술적 경기 침체 상태에 빠졌습니다. 아직 공식적인 경기 침체는 아니고 실질적으로도 침체로 보기 어렵다는 견해가 우세하지만 시장의 공포는 커질 전망입니다.
연방상무부는 2분기 국내 총생산 증가율이 연율 마이너스 0.9%로 집계됐다고 28일 밝혔습니다. 이로써 미국 경제는 지난 1분기에 이어 또다시 마이너스 성장, 두 개 분기 연속 역성장으로 정의되는 시장의 기술적 경기 침체 기준에 다다랐습니다. 이러한 기준으로 미 경제가 경기 침체에 진입한 것은 코로나19 팬데믹이 시작된 2020년 1, 2분기 이후 2년 만에 처음입니다. 당시는 2분기에만 30% 이상 GDP가 감소하는 등 진짜 경기 침체였습니다. 다만 공식적인 경기 침체 여부는 전미경제연구소가 판단하며 조 바이든 미 행정부와 미 연방준비제도는 아직 탄탄한 노동시장 등을 근거로 두 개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을 찍더라도 이를 경기 침체로 볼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대다수 경제학자들도 소득, 지출, 고용 등 종합적인 경제 지표로 판단할 때 아직 공식적인 경기 침체의 정의를 만족하지 않은 것으로 판단한다고 뉴욕타임스는 전했습니다. 한편 미 GDP 성장률은 속보치와 잠정치, 확정치로 세 차례 나눠 발표됩니다. 이날 발표는 속보치로 향후 수정될 수 있습니다. 오레곤주 경계 지역 북캘리포니아주에서 발생한 산불이 빠르게 확산하며 계속 통제 불능 상태로 수만 에이커를 전소시키고 커뮤니티에는 대피령이 발령됐습니다. 맥키니 산불은 클래메스 국유림의 험난한 지형에서 가뭄을 견딘 수많은 나무들을 태우며 번지는 중입니다. 연방산림국에 따르면 이 산불로 31일 아침까지 51,468에이커가 전소됐고 진화율은 0%입니다. 스카파와 클래메스 리버 그리고 호스크릭 등을 포함하는 여러 커뮤니티들에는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이로써 최소 500가구 이상이 대피령 영향권에 들었습니다. 셰스터강을 따라 주택들이 산불로 전소됐는데 당국은 여전히 산불 위험이 높은 만큼 정확한 재산 피해 규모를 파악하지는 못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30일 맥키니 산불로 인해 시스키유 카운티의 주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시스키유 카운티에는 맥키니 산불 외에 또 다른 두 개 산불도 발생했었습니다. 차이나투와 이반스 산불 등이 합쳐져 300에이커를 전소시킨 것으로 파악됐지만 30일 저녁 100에서 150에이커 전소로 정정됐습니다.
세상을 밝히는 크리스천 소식입니다. 하늘뜻 담은 교회 이청원 목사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발달장애인 청년 인수씨를 만나 5시간 운동을 함께하고 한글 공부도 합니다. 한국재활재단이 지원하는 발달장애인 활동지원사로서 활동하는 것입니다. 이 목사는 발달장애인과 온종일 함께하는 부모들이 한숨 돌릴 수 있도록 돕는 일이라며 장애인 가족의 아픔도 알 수 있고 많지는 않아도 사례비를 받으니 개척교회 목회자에게 좋은 기회라고 소개합니다. 그는 오전 8시부터는 서대문구의 한 초등학교 건널목을 지키는 교통안전 등교 지도사로도 활동 중이라고 합니다.
코로나19 기간에도 전교생 300여 명을 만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는 건널목을 지나는 아이 중 100명은 저에게 인사를 해준다며 그 중에서도 50명과는 간단한 안부를 나누고 5명 정도는 인생을 논한다며 나름의 보람을 얘기합니다. 이 밖에도 전국장애인 부모연대 마포지회 사무국장, 서대문구 마을 공모사업 협력지기 등 그가 가졌거나 거쳤던 직함은 한두 개가 아닙니다. 목사하면 떠오르는 전통적인 목회 외에도 다양한 일을 하는 것은 그가 섬기는 성도는 교회 안에만 국한돼 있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는 교회가 있는 마을이 목회자의 일터가 되고 마을에서 하는 모든 일이 목회가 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또 말합니다. 마을 주민들은 내 성도라고 생각하면 교회 안에 앉아 오는 사람들만 기다릴 수는 없어요. 그들을 만날 수 있는 길을 찾아 나서야죠.
창문에 관한 모든 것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시티 블라인드의 윌리엄 박기홍 대표입니다. 저희 회사는 23, 4년 됐고요. 저는 여기에 involve해서 일한 지가 한 18년째 해오고 있습니다. 저희 메인 잡은 창문이나 도어를 가리는 window covering 전문 회사입니다. 창문에 관한 모든 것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시티 블라인드를 불러주십시오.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꿈을 전하는 크리스천의 소리 KALAM News는 매일 뉴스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오늘도 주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으로 악을 대적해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